아무렇지 않지?
꼭 할 때 찍어야 되나? 자기가 징징거리는 거 아니야? 저기 안에 넣어놨다고? 일부러 아픈 척? 빨리 넣어놔 다시.
안 해.
여기 있으면 이제 안 그럴 것 같아. 감기 걸린 거야?
걱정하잖아.
아니 그 그렇게 꽥꽥하는 거 왜 그러냐고.
엄마 보내, 보, 보내봐요.
꽥꽥하는 거 왜 그러냐고.
엄마 이제 그만 찍고 보내봐요.
망망아.
왜 내려오세요?
음, 산책?
네. 어, 누나.
어, 아니야. 어, 할아버지! 빵 사는데요.
몇 개나?
여기도.
서른 개요. <laughs>
다섯 개만 줘, 나눠 먹게.
예. 영일아, 뭐 봉투 하나.
어, 어, 알았어요.
뭐 때문에 그래가?
뭐야, 할아버지?
기운 빠져 말 시키지 말어. 뭔지 몰라서 그러는겨?
<laughs> 예.
네. 여기 있어요. 예. <laughs> 나중에 다섯 개.
엄마는?
아직이에요. 근데 그건 뭐예요?